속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수영 배우기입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 수영 배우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수영은 우리 신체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운동 중 하나입니다. 먼저 수영은 온몸의 근육 그룹을 사용하여 근력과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물속에서의 운동은 관절의 부담이 적고 부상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영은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적 휴식을 주는 데도 도움이 되며 심리적인 안정감을 제공하여 건강한 마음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수영을 배워 신체 건강과 정신 건강을 동시에 챙기는 것은 우리에게 큰 이점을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을 위해 수영을 배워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수영 배우기는 버킷리스트에 올릴 만한 가치 있는 활동입니다. 신체 건강에 효과적인 이 운동은 근육 풀기, 심폐기능 향상, 체중 감량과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점을 제공합니다. 수영은 또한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적 안정을 주는 효과를 가져다줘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수영 배우기를 통해 자신의 건강을 챙기고 버킷리스트에서 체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함께 건강한 삶을 즐겨봐요. 모두의 버킷리스트로 백세 건강을 지키고 행복한 인생을 즐기세요. 그 길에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사랑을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알람과 댓글은 선택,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것 덧글 쓰기는 필수. 감사합니다.